그러니까 네, 오늘은 배틀스피리츠 히어로즈 최강성 스타터 덱을 소개하겠습니다. 네, 맨 처음에 이게 한 제가요 이천십오 년 시월 이십, 시월 십육일에 발생이 돼서요. 오늘이 음, 한 며칠이야? 금요일 한 하루 만에 도착을 했네요. 십칠 일 오늘이 그 정도니까. 네, 배송은 빠릅니다. 네, 그, 예. 그리고 이제 그리고 박스는요, 킹조 킹조 터닝 메카드입니다. 터닝 메카드 그 박스에 씌워져 있었는데요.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아이고야. 이거 실카봉은 아니고요. 항상 잡아주는 사람이 없어서. 아, 네. 힘들어서요. 딱 하면 된대요. 어, 서비스 팩이 제발 들어있기를 바랍니다. 서비스 팩이 가끔 들어있는 데가 있더라고요. 서비스 팩 그런 거 있으면 좋죠. 네. 가끔 좋은 게 나오기도 하고. 네, 이렇게, 이렇게 안에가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냥 아무것도 없고요. 최강성 덱만 들어있는 거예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버스트 발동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네, 칼이 없어가지고 두 개 있었는데, 아, 그리고 여기, 여기 옆에 이게 제품 이렇게 있고요. 영웅 로드 드래곤 한 개네요. 아기 마스터 레어고요. X 레어는 없습니다. X 레어가 예전엔 그 다른 덱에는 있는 게 있었는데 일본 판은 여기 덱은 없습니다. 가끔씩 일본 덱에는 있죠. 뭐야, 됐습니다. 꼭 여기는 클리어, 얘도 클리어, 제발 클리어, 클리어. 어, 됐습니다. 네, 되는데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영웅 로드 드래곤과 설명서, 네, 필드가 들어있습니다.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네, 우선 이거 설명서인데요. 뭐 배틀 스피릿이랑 이런 게 많이 남아있네요. 쌍인나무 뭐, 그리고 여기 중심 영웅 로드 드래곤입니다. 이거는 따로 제가 빼서 여기 필름에 넣어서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 갈면 안 되니까. 어? 영웅 로드 드래곤.
로드 드래곤인데요. 네. 이렇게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보면 그럼 반짝이들도 꽤 있네요. 네, 많이 있습니다. 반짝이들도. 연행고, 원행고, 도스몽키, 응. 어, 얘는 이거 두, 두네요. 도스몽키, 윈드. 네, 뭐, 아르켄, 뭐, 기치소리아, 신검. 음, 맞네요. 황금의 방패, 뭐, 매직은, 요거, 요거 좋죠, 요거. 결갑빙순 등 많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코어입니다. 이것이 코어. 코어인데요. 코어가 이렇게 뜯는 게 있을 텐데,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근데, 어, 됐습니다. 코를 이렇게 뜯어주시면요. 이렇게 되는데, 안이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해서 뜯어보겠습니다. 잃어버리, 한 개라도 잃어버리면 게임을 못해요. 코어. 코어가 없어요. 음, 플라스틱 같은 재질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얘 소환하려면 뭐 여기 세 개니까 요, 요게, 요게 세 개니까 이렇게 세 개 올려놓는 거나 봐요. 하나, 두 개, 세 개. 습관! <laughs> 이런 거나 봐요. 이 코어는 총 열다섯 개이고요. 열다섯 개이고 라이프는 여기선 다섯 개입니다. 나머지 열 개가 그 쓰는 거고요. main step, draw step 이럴 때 쓰죠? 열다섯 개 맞는지 한번 세볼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네? 열네? 응? 열네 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하나를 내가 어디에 해놔? 응? 하여튼, 누구야? 코가? 아유, 다섯 개인데? 네. 하여튼간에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영원한 노드래곤.